안녕하십니까. 쌀밥사주의 백미입니다. 오늘은 2024년 6월 갑진년 경오월의 운세를 알아보겠습니다. 오늘 확인할 글자는 기토입니다. 6월 5일 망종부터 시작합니다. 5월은 잠깐 답답함에서 빠져나온 시간이었습니다. 올해 생각했던 여러 일들이 변화를 가지기도 했었고 선택의 시간이기도 했었죠. 6월 경오월부터는 다시 답답한 마음이 들고 다른 사람의 지시에 끌려다니는 시기입니다. 다시 내 마음대로 되지 않는 시기라고 할 수 있습니다. 기토일간은 5월을 기점으로 큰 변화가 있는데 자신에게 주어진 책임과 의무가 그 모습을 달리한다는 것입니다. 5월 기사월 전에는 나에게 어떤 책임과 의무가 주어질 것을 기다리고 있는 상태였다면 5월 이후에는 그러한 책임과 상태가 나에게 와서 내가 가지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전후의 모습이 크게 달라지는 것입니다. 6월의 기토는 자신이 올해 지켜야 하고 따라야 하는 여러 규칙이나 법 등을 따르고 싶지 않아 합니다. 그래서 반항하고 어기려고 하죠. 어쩔 수 없이 그러한 것들을 따라야 하는 상황이 된다면 그곳에서 빠져나오고 싶어 합니다. 경오월은 기토의 회사나 자신이 따르고 있던 높은 사람 등에게 새로운 기회가 나타납니다. 회사나 높은 사람이 제대로 쓸 수 있도록 기회를 주고 정리하고 다듬어주는 그런 기능이 이번 경오월에 일어나는 것입니다. 경오월에는 내가 해야 하는 업무가 끝나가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작년 말부터 시작돼서 진행했던 것인데 그 업무가 속해 있던 환경과 만나던 사람들로부터 떨어지게 될 것을 알게 되는 것입니다. 동시에 그곳에서 내가 더 이상 할 수 있는 것이 없어서 내 역할도 끝이 나기 때문에 미련을 가질 필요는 없습니다. 경오월까지 하던 업무는 일반적인 업무라서 그리 어렵지 않고 여러 사람들이나 회사를 대상으로 한 일이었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경오월부터는 조금 더 전문적이고 어려운 내용의 업무이거나 개인을 대상으로 하는 업무를 맡게 됩니다. 6월 경오월에는 그 업무를 맡을 것이라는 것만 알려집니다. 이렇게 새로운 업무가 나타나는 상황이기 때문에 내 업무를 이끌어줄 사람이 나타납니다. 즉, 새로 생겨날 업무는 나 혼자 자의적으로 하는 업무는 아니라는 이야기죠. 새로운 업무를 지시하고 관리 감독할 사람이 나타나게 되므로 그 사람에게 물어보면서 업무를 진행하면 됩니다. 이런 여러 상황들이 함께 일어나면서 6월에는 기토가 새로운 업무 수단과 방식을 찾아보려고 합니다. 6월에는 다양한 방법과 루트를 통해서 경험하고 접하는 것이 좋습니다. 결정을 해서는 안 됩니다.
기토에게 경오월은 막말을 조심해야 하는 달입니다. 필터를 거치지 않고 바로 나가는 말들이 문제를 일으키게 됩니다. 굳이 말하지 않아도 되는 것들도 눈에 보이니까 말하게 되는 그런 상황들을 말하는 것입니다. 이런 막말이나 지적질은 상대방에게 불쾌감을 주기 때문에 조심할 필요가 있습니다. 6월에는 기토가 여러모로 여러 사람들에게 알려지게 됩니다. 좋은 쪽이든 나쁜 쪽이든 말이죠. 좋은 쪽인지 나쁜 쪽인지를 알 수 있는 가장 가까운 원인은 바로 5월 기사월입니다. 그때 어떻게 했는지를 보면 됩니다. 작년 말부터 나에게 조언을 해주던 사람이 있죠. 물어보면 알려주고 나에게 필요한 것들을 챙겨주기도 하고요. 그런데 그 사람이 이번 경오월에는 자신의 업무 때문에 나에게서 사라지게 됩니다. 기토는 경오월에 자신의 회사를 이용해서 어떤 이득을 볼 수 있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회사를 이용해서 내가 어떤 사업을 할 수 있다거나 어떤 편법으로 무언가를 취할 수 있을까를 고민하게 되는 것입니다. 경오월 기토의 일주별 특성을 살짝 알아보겠습니다. 기축일주는 다른 사람을 위해서 손해를 봐야 하거나 조건 없이 희생하면서 챙겨주는 그런 행위를 하는 것과는 거리가 좀 먼 편입니다. 그런 일이 일어나면은 좀 피하는 편이죠. 어떤 경우에 움직이냐면 조건이 만족되거나 자신에게 이득이 된다고 생각하는 경우에 한해서입니다. 경오월에는 조건 없이 자신을 희생하고 남을 챙겨주어야 하는 그런 환경이 만들어집니다. 하지만 기축일주는 이러한 상황을 머리로는 알지만 실제 행동에 옮기려고 하지는 않습니다. 또 다른 면으로는 여기저기 오버하면서 오지랖을 피는 그런 행동도 하지 않으려고 하는 특성이 있습니다. 기축일주는 자신과 비슷한 모습을 하는 그런 이성을 원하는 편입니다. 자신과 같은 방향을 바라보고 같은 생각을 하기 원하기 때문이죠. 5월에 자신과 같은 방향을 바라볼 사람을 만나볼 수 있었다면 6월에는 그 사람과의 관계가 달라지게 됩니다. 기묘일주는 스트레스에 약한 편인데요. 일을 추진하고 진행하면서 능력을 발휘하는 것에는 재능이 좀 좋은 편이죠. 하지만 그 안에서 받게 되는 스트레스가 상당합니다. 손을 쓰거나 도구를 사용하는 것에 재능이 있는데 이번 경오월은 그런 재능을 발휘할 수 있는 상황이 생겨납니다. 그리고 머리로 생각하는 것보다는 몸이 잘 움직이는 그런 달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기묘일주가 바라는 이성의 모습에 걸맞는 사람이 경오월부터 인연이 시작되려고 합니다. 다만 경오월에는 직접 만나볼 수는 없습니다.
기사일주는 경오월보다도 기사월이 훨씬 중요한 달이었습니다. 자신에 대한 여러 가지 환경과 조건, 생각, 가치관 등이 달라지는 달이었기 때문이죠. 이번 경오월은 5월에 변화했던 자신의 모습을 외부로 드러내면서 다른 사람들이 변화를 체감하는 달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기미일주는 경오월에 도구 같은 것들을 받게 됩니다. 누구로부터 받느냐면 자신의 분신 같은 사람들, 자신이 가르치고 먹이고 입힌 자식 같은 사람들로부터 받게 되는 것입니다. 또는 기미일주가 일할 때 다양한 서류 작업을 하게 되고 그 작업을 통해서 받게 되는 어떤 새로운 업무하고도 관련 있는 그런 물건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기미일주도 기축일주처럼 자신과 비슷한 생각을 가진 사람을 원하는 편입니다. 하지만 기미일주는 자신을 옥죄는 것 같은 느낌이 들면 피하려고 합니다. 그런 강제적인 상황이나 느낌들을 싫어하는데, 그러다 보니 기미일주 여자들은 전통적인 남편상인 사람이 잘 맞지 않습니다. 기미일주 남자도 강제적인 상황은 싫어하지만 기미일주 여자보다는 불편함이 적습니다. 기유일주는 경오월에 몸이 좀 피곤하고 스트레스를 받을 일이 있습니다. 이러한 일의 이유는 대부분 자신이 벌인 상황, 자신이 말하고 행동하는 것 때문입니다. 그래서 경오월에는 언행을 좀 조심하는 것이 좋습니다. 기유일주는 자신보다 어린 사람을 배우자로 삼고 싶어하는 마음이 있습니다. 자신이 챙겨주고 지원해주고 보살펴줄 대상을 원하는 것이지 상대방이 자신을 챙겨주고 지원해주고 보살펴주는 것을 원하지는 않기 때문입니다. 경오월과 신미월에는 자신의 생각에 맞는 사람을 볼 수가 있습니다. 기해일주는 올해 배우자와 애인의 특성이 많이 달라집니다. 지금까지의 모습을 보이지 않습니다. 실제로 보기 힘들어지고 배우자나 애인의 건강에 염려가 들기도 합니다. 그렇다 보니 기해일주는 자신이 원하는 이성과의 관계가 올해는 조금 좋지 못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6월 기토의 월운을 알아봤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